준환아, 할아버지 어디 있어?
할아버지 가게.
옳지, 화이팅. 가게 이름이 뭐야?
가게 가게 이문에 좀 오늘이 정궁전.
옳지, 잘했어. 토큰 붙이고. 응, 주세요. 다 했네. <laughs> 뭐 줄까?
노래 부르고 싶어요.
시작.
송알송알 다리를 빼운구스 저저저 거미줄에 옷구스 대롱대롱 풀리 나랑 중초 강하는 꽃미래가 솜솜솜.
송알송알 쌀잎에 조롱조롱 거미줄에 대롱대롱 빵긋 웃는 꽃잎마다. <laughs> 잘했어. 자, 준환 예쁜 손. 예쁜 손. 자, 조준환.
네. 할머니 어디를 가게.
할머니 어디 있어? 응, 가게. 자, 준환아, 가게 이름이 뭐지?
가게 이름이 오늘이 정궁전.
응, 잘했어. 토큰 붙이고. <laughs> 자, 또 노래 부르자, 다 하고. 자, 조준환. 조준환. 아이, 얼굴 들어야지, 조준환. 조준환.
주신했네.
아빠 어디 있어?
아빠는 가게.
응, 그치.
아,
가게 이름이 뭐야?
이
손 내리고. 준환아, 가게 이름이 뭐야?
가게 이름이 저
가게 이름 뭐지?
오늘이 정궁전.
응, 잘했어. 오늘은 청국장. 토큰.
좋아.
응, 토큰 더 붙이고.
응.
잘했어. 예쁜 손. 예쁜 손. 자, 조준환. 조준환.
네.
누나 어디 있어?
누나 가게.
아니지. 아니고.
조심히.
어, 조승민인데 기다려, 기다려.
조심히.
누나 어디 있어?
가 가게.
아니고 따라해. 학교. 따라해. 학교.
학교.
그래. 누나 어디 있어?
누나 학교.
그렇지. 누나 이름은 뭐야? 쳐다보고. 누나 이름은 뭐야?
누나 이름이 조심히.
응, 잘했어.
뜯겼어요.
잘했어요. 노래 부르자, 얼른 하고. 자, 조준환.
조심했네.
자, 아빠 어디 있어?
아빠는 가 오늘 가 아빠 가게.
아니지. 아빠 어디, 어디 있어? 그렇지, 화이팅. 가게 이름이 뭐야?
음,
손 내리고. 가게 이름이 뭐야?
가게. 오늘은 정궁전.
그래, 잘했어. 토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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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빨리 붙여, 토큰. 아이고.